안녕하세요, 건강 매니아 여러분. 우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소박하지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야채인 당근입니다. 맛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이점도 많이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생동감 넘치는 오렌지색 채소의 경이로움을 즐길 수 있는 맛있는 방법도 공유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세요. 지금부터 당근의 놀라운 9가지 효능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당근의 놀라운 9가지 효능. 첫 번째, 시력 향상 효과. 당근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비타민 A는 특히 저조도 조건에서 좋은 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망막의 건강을 유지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간 크기의 당근 한 개만으로도 일일 비타민 A 요구량보다 많은 양을 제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 치아 건강 증진 효과. 당근을 씹으면 타액 생성이 자극되어 충치 위험을 줄이고 건강한 잇몸을 촉진하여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의 자연적인 아삭함은 천연 칫솔의 역할을 하여 식사하면서 치아를 청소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암 예방 효과. 당근에서 발견되는 항산화제와 식물화학물질은 특정 유형의 암, 특히 폐암, 전립선암, 유방암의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들은 유해한 자유 라디칼을 중화하고 건강한 세포 성장을 지원함으로써 작동합니다. 국내 대학 연구에서 당근 섭취가 폐암 발병률을 63% 감소시킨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밖에도 당근엔 위암, 대장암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네 번째, 피부 건강 증진 효과. 비타민C, 비타민 E 등 당근에 함유된 항산화제와 비타민은 피부를 더 건강하고 윤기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노화의 징후를 방지하고 피부 회복을 촉진하며 태양 및 환경오염 물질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보호 효과. 당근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과 같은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산화 스트레스를 방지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제는 특정 유형의 암을 포함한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면역체계 지원 효과. 당근에는 감염과 질병에 대한 면역체계의 방어력을 강화하는 비타민 C와 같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당근에 있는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이 돼서 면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강력한 면역체계는 전반적인 웰빙에 필수적입니다. 일곱 번째, 심혈관 건강 증진 효과. 당근에서 발견되는 칼륨은 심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혈압 수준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당근의 섬유질과 항산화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함으로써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여덟 번째, 소화 건강 효과. 당근은 식이섬유의 탁월한 공급원으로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섬유질은 또한 건강한 장 환경을 지원하고 더 나은 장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뼈 건강 증진 효과. 칼슘, 인과 같은 당근의 미네랄은 뼈 건강과 밀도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미네랄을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은 강한 뼈를 유지하고 골다공증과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당근을 일반 식단에 추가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식사와 간식에 다양하고 영양가 있는 첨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요리하거나 좋아하는 요리에 섞어서 먹거나 인상적인 영양성분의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당근의 영양소를 가장 효율적으로 먹는 방법. 당근은 조리하기 직전에 손질하는 게 좋은데요. 당근 속 베타카로틴 성분이 산화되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기에 미리 썰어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성분은 껍질에 3배 정도 더 많이 들어있기에 물에 세척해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몇 개 먹어야 될까요? 하루에 한 개 정도 드시면 좋은데요. 당근은 땅에 있는 모든 영양분을 흡수한다고 하는데요. 이왕이면 유기농 흑당근을 구매하셔서 최소한의 세척만 하셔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기름에 볶아서 드시는 게 보다 좋습니다. 비타민 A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기름하고 함께 먹는 게 좋다는 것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당근은 계란, 사과, 오메가6 기름과 먹을 때 시너지가 크게 올라가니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근의 카로틴은 날로 먹으면 흡수율이 10%밖에 안 되며 당근을 익혀 먹게 되면 60% 높아지기 때문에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혹시 그동안 그냥 생당근으로 갈아서 주스로 드셨다면 이제부터는 당근을 썰어서 살짝 익힌 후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당근의 놀라운 효능과 당근의 가장 좋은 먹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당근의 놀라운 이점과 그것을 즐기는 몇 가지 환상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완벽하게 구워 먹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포근한 수프를 만들 때 당근은 식단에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 그러니 당근 열풍과 그것이 가져오는 모든 건강상의 이점을 받아들이십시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누르시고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누르시면 영양가 높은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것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고 당근을 계속 즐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